아, 우리 죽을 것 같은데?
여기 정확히 안 죽어 진짜.
아, 그래?
응. 봐봐, 개싸고 온다. 씨발.
힐 가는 거 어때? 어.
Let's go!
응기!
캐터들 let's go!
빵빵!
저기 있네. 또 낙할 뻔했네, 또.
와, 씨발 깜짝이야. 와.
누가 줘?
뜨거워요. 완전히. 어? 야선 메시지 빨리 받고. 경준 침 내 거야.
어이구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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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<laughs> 아니 저 새끼 소리 지르는데 씨발.
내가 지켜줄게. 지켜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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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켜주세요!
클로브 괴물임. 와, 우리 개코도 괴물임. 네? <laughs>